구독 버튼을 꾹 눌러줘.
귀신들이 펼치는 환상의 무대, 고스트 뮤지컬! <laughs> 이번 무대의 주인공은 가면에 가려진 비극, 귀면 남매입니다.
안녕 안녕 우리는 귀면남매. 가면을 쓴 세 명의 귀신. 어둠 속에 나타나서 우리랑 같이 있자. 귀신의 집에 가두는 무서운 남매 귀신. 불꽃 활활 연기 슉슉
강력한 초음파까지
우리는 귀면남매.
매력 넘치는 무대 감사합니다. 세 분이 함께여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아, 죄송해요. 긴장을 해서 그만.
에이, 그럴 수도 있죠. 괜찮아요.
밥을 많이 드셨나 봐요.
네, 계란이랑 고구마랑.
다른 분들은 괜찮으신가요?
저희는 이걸 쓰고 있잖아요.
아무리 독한 방귀도 뚫지 못한답니다.
저는 어질어질해서 안 되겠어요. 오늘은 이만.
친구들, 재미있었어? 우리 또 만나자면.
구독해, 구독해!